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편의점에서 알바한 후기를 남겨볼게요. 근데 알바를 사실 한 건 아니고요. 저희 부모님이 하시는 가게인데 제가 무단 침입했어요. 첫 번째 임무는 이거 붙였고요. 그리고 사람이 개 많았어요, 진짜로. 고대라서 그런지 다들 빨간 옷만 입고 다니더라고요. 저예요. 그리고 사촌 언니가 왔길래 일도 알려줬어요. 그리고 짬이라는 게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빈 시간을 이용해서 빨대 같은 것도 정리해주고, 옆에 등장하는 사람은 제 남자친구이고, 저는 가끔씩 심심하면 저런 이상한 짓들을 좀 많이 해요. 제가 시킨 거 절대 아닙니다.
키 몇이에요?
저 87이요.
진짜 더 커 보인다.
신발이
아, 너 몇이야?
157이요.
7이야? 저 줄은 건 뭐야?
아니, 158이었거든. 지금 완전 바쁨. 내가 이렇게 딱 찍잖아? 그럼 아무도 안 온다? 원래 알바할 때 저런 말 하면 손님 갑자기 엄청 많이 몰리는 거 알죠? 제가 지금 딱 그랬어요.
야, 박재범 벗었거든?
등장한 사람은 <laughs> 제 사촌 언니인데 고대생이라 가지고 절 보러 왔어요. 아니, 사실 저녁 시간이라 배고파가지고 잠깐 들렀대요.
안녕하세요. 당연히 유튜브에. 얘 유튜버야. 얘 구독자 꽤 있어.
아, 저기 뭐? 네, 진짜요. 아, 다 찍으셨죠?
네. 싸이도 와요.
물어봤대.
근데 축제하는 날 수업 없어?
있어, 쬐어.
어떤 싸이 좋아하세요? 키 큰 남자요?
전체로 그냥.
사촌 언니야.
고쳐 있지 않아? 어, 그때 과외 공부 공부할 때.
아, 맞다. 맞아. 그날 대박이었어. 나를 과외시켜주려고 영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 근데 내가 둘 다 30점대를 맞은 것 같아.
보람이 없는 학생. 무슨 과예요? 국장. 국장.
언니도 국장. 언니도 영어 잘하시는.
예. 스페인어를
컴포.
지금 아빠 지금 누구 앞에서 저러는
이 친구만 알아듣고 웃는다, 야.
Hola, mucho gusto. Mi nombre es Soyeon Kim. Viví en México por más de 12 años y ahorita estoy estudiando en la Universidad de Corea. Wow. 꼬레 알아들었어. 아, 나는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했어요.
싸이예요.
진짜?
네. 헐, 우리 돈 좀 썼다.
눈치 없이 팔아놓을 거가지고 사람들 많이 온다.
얘는 연대잖아. 오빠 연대 때 여기 와봤어?
나 처음 와봐 여기. 근데.
이날 김밥 종류별로 먹어본 것 같은데. 저는 요즘 왕 오감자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안에 계산하러 왔는데 파리 친구가 있길래 수지라는 이름과 함께 키우기로 했어요.
지금 12시 10분인데요. 아직까지 일하고 있어요. 여기는 냉장고 속에 음료수 진열하는 곳인데 음료수랑 술이 너무 빨리빨리 나와가지고 엄청 빨리 진열을 다시 해줬어요.
정현아, 세라가 여기. 위에. 여기.
어. 빈 곳 위에. 아, 진짜 못해. 아, 진짜 못하겠어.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여기 찍혔고. 아, 진짜. 어, 비나. 어떡해. 아, 개 아파. 아, 진짜 개 아파. 아, 진짜 개 아파. 아, 진짜 개 아파. 아, 진짜 개 아파. 아, 진짜로.
우리도 2,050원.
절망적. 편의점 알바 절망적.
지금 이상 죽으려는 거야. 응. 많이 시키라고 그래.